밤이 밤, 밤. 아이고, 덤불 작살나게 우거졌어. 어휴. 아, 저 앞에 헤쳐나가라 카이 깝깝합니다. 뭔 덤불이 이래 우거졌노. 어휴. 아, 여기 산소에는 고사리가 되게 많아요. 나뭇잎도 노라집니다. 여기, 여기가 이제 우리 산. 벌초하고 이제 곧 있으면 산에서 이제 버섯 좀 따야겠죠. 아이고, 조상님들 버섯 좀 많이 따게 해주소. 일단 벌초 먼저 끝내야 되겠어요. 여기는 지금 상당히 넓어요, 지금. 그래도 아직까지는 벌이 없네요. 음질에서 그런가. 아휴. 아따, 벌초 다 끝났습니다, 이제. 이제 비가 좀 더 와가지고 산에서 나는 거 버섯이나 따로 댕겨야지. 아휴, 이 산에 요 우리 산인데 여기 버섯이 좀 납니다. 능이하고 송이하고. 작년에는 근데 송이는 많이 못 땄어요. 능이는 원래 어떨란지 모르겠네요. 아이고, 이제 다 끝났다.